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안수집사로 세워주시고 이 시간 특별히 안수집사 헌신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드리는 헌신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일꾼 삼으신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택하시어 직분을 맡겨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우리에게 가득 찬 세상적인 것들을 비워내고 주님께서 쓰시기에 가장 정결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인 지각력을 가지고 이 시대에 감당해야 할 몫을 성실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새 일을 행하실 주님과 동행함으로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는 기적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심령 속에 열정과 사랑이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의를 이루고자 하는 열심이 충만하여지기를 원합니다. 임직의 초심을 회복하여 높아지기보다 낮아지게 하시고 어려운 일에 앞장서는 안수집사가 되게 하셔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한 부흥의 밑거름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헌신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봅니다. 수단과 방법을 앞세우는 것이 아닌 주님의 희생과 섬김을 본받아 진정한 봉사를 실천하게 하옵소서. 저희들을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선한 사마리아인으로 훈련시키셔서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먼저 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직분자로서 말로만 헌신을 하는 자가 아닌 몸으로 행동으로 실천하여 모범을 보이는 신앙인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오직 주님 한 분만으로 채워지게 하사 교회에 유익을 주고 덕을 끼치는 생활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지역을 위해서도 구제와 봉사에 힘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과 의를 드러내게 하옵소서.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참 잘했다, 착하고 신실한 종아라는 말씀 듣기를 고대하며 최선을 다해 헌신봉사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세상 속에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저희 모두가 가정에서 존경받는 믿음의 가장이 되고 삶의 터전에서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룩하고 진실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성령과 능력이 충만하게 하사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통해 영적 깨달음과 결단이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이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할 때 주님의 큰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미처 구하지 못한 것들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기를 바라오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